과체중인 반려견 이 년 더 행복하게 사는 방법. 우리 아이 살찐 건가? 라는 질문에 모두가 인정했다면 그때는 정말 늦었습니다. 반려견 과체중 비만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 현실에서 귀여운 포실포실한 모습만으로 체중 감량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과체중인 반려견은 정상 체중보다 평균 이 년 이상 짧은 생을 산다고 합니다. 아프지 않고 이 년 이상 짧은 생을 사는 것은 축복일 수 있지만 과체중과 비만이 원인이라면 대부분 아이들은 합병증이 발현될 것입니다. 오늘은 비씨에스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비씨에스는 반려견 비만을 판단할 때 가장 널리 쓰이는 도구입니다. Body Condition Score의 약자로 비씨에스라고 하는데 이는 아홉 가지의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갈비뼈가 만져지는지 만져지지 않는지, 위에서 보았을 때 어느 정도의 체형을 갖고 있는지, 옆에서 보았을 때 어느 정도 체형을 갖고 있는지 등을 점수화하여 평가하는 도구입니다. 말로만 들어도 복잡해 보이는데 최근 연구에 따르면 보호자와 수의사 사이에서도 동일한 강아지를 놓고 평가가 엇갈릴 정도로 일치율이 낮았습니다. 이는 비씨에스의 평가지표 객관성이 상당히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복잡하고 어려워서 쉽게 다가가기 어려웠던 비씨에스. 이제는 보호자님도 우월한 탄산이 제안하는 간단한 세 가지 홈 체크 기준만으로 우리 아이에게 체중 관리가 필요한지 직접 쉽게 판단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반려견 아이들은 같은 견종이더라도 각자 다른 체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아이의 과체중 및 비만 판단 기준은 큰 맥락적인 부분만 가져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옆모습의 복부라인 체크. 건강한 체형으로는 옆모습에서 아이를 바라보았을 때에 갈비뼈 끝쪽에서부터 뒷다리 쪽으로 배가 올라가야 합니다. 만약 배라인이 수평이거나 수평에 가까워지고 있다면 지금 당장 체중 관리에 관심 가지셔야 합니다. 두 번째, 손으로 만져보는 촉진 체크. 아이의 목덜미, 옆구리에 얇은 피부막이 아닌 도톰한 패드처럼 잡힌다면 당장 체중 관리에 관심 가지셔야 합니다. 세 번째, 체중 증가 기간 체크. 십삼 개월 이상 성견이 한 달 사이에 체중이 오 퍼센트 넘게 늘었다면 견종 및 근육량 차이를 고려하여도 체중 관리에 관심을 가지셔야 하는 단계입니다. 너무 쉬우신가요? 아이의 체형 및 비만도 측정은 수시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아이의 상태를 쉽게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최소한 이 주에 한 번씩은 위에 설명드린 세 가지 홈 체크 기준을 진행해 주셔서 아이의 현재 체형 및 비만도의 상태를 체크해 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매일 같이 있는 가족들은 아이가 살이 올랐는지 체형이 통통해졌는지 인지하기가 힘듭니다. 체형이 통통해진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정말 좋은 방법은 사진 촬영입니다. 같은 자세로 있는 아이의 옆모습 사진을 이 주 간격으로 촬영해 주신다면 아이가 살찐 것 같은데 기분 탓일까? 라는 이야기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 아이들도 비만율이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비만은 심각한 건강 문제입니다. 염증, 호르몬 불균형, 당뇨, 심장병 등 다양한 질환 및 질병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염증은 백내장, 췌장염, 간염 등 다양한 신체 내부에 심각한 타격을 주며 이로 인하여 아이들은 더욱 힘들어질 것입니다. 현재까지 누적 스무 마리 이상의 아이들이 이 개월 이내에 백 퍼센트 목표 체중을 달성하였습니다. 우월한 탄산에서는 현재까지의 노하우와 자체 연구 결과들을 기반으로 체중 관리에 대하여 어려움을 느끼시는 보호자님들을 위하여 응원하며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